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여자가 꽉 조일 때 그 몸의 신호를 제대로 읽고 반응하면 그 느낌은 2배, 3배로 증폭됩니다. 한두 번쯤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 짧은 순간 여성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에도 마음과 감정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그걸 놓치지 않고 적절히 반응하면 여성은 훨씬 더 만족하고 남성 역시 그 순간 깊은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마음뿐 아니라 숨결과 표정, 눈빛, 심지어 감정의 리듬까지 느낄 수 있죠. 그 순간 완전히 연결됐다는 느낌, 그 감정을 오늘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리듬이 맞아가는 순간. 서로의 숨결이 부딪히고 몸의 움직임이 맞춰질 때 여자는 그곳에 힘을 주며 무의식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고 남자의 리듬에 자신을 맡기기 시작합니다. 이건 나는 당신을 믿어요 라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남자는 앞서 나가거나 자신만의 속도로 밀어붙이지 않아야 합니다. 여자의 호흡과 움직임에 맞춰주는 것, 그게 성숙한 사랑의 리듬입니다. 두 번째 신호, 감정을 몸으로 표현하기. 말로 하지 않아도 손끝, 어깨, 눈빛 하나에도 마음이 담깁니다. 여자가 손을 잡거나 어깨에 몸을 기대거나 살짝 엉덩이를 밀착시키는 그 순간, 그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서로의 신뢰와 친밀감을 확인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이런 순간 옥시토신, 즉 신뢰 호르몬이 분비돼 서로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세 번째 신호, 눈빛 속의 마음. 감정이 깊어질수록 사람은 눈빛으로 대화합니다. 서로의 시선을 잠시 머물게 하는 몇 초, 그 짧은 순간이 바로 마음이 완전한 교감입니다. 여자는 그 눈빛 속에서 당신은 나를 존중하나요? 라는 답을 찾습니다. 남자는 눈빛을 피하지 않고 살짝 미소를 띠며 응답하세요. 사랑해, 고마워, 지금 이 순간이 좋아. 짧은 한마디가 수백 마디 말보다 강력한 위로가 됩니다. 네 번째 신호, 서두르지 않는 마음. 감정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속도를 내고 싶어 빨리 결과를 보고 확인받고 싶죠. 하지만 진짜 사랑은 속도가 아닌 호흡으로 이어집니다. 여자가 마음을 완전히 열 때 남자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부드럽게 반응해야 합니다. 그 여유가 그녀의 마음을 더 깊게 녹이고 서로의 감정을 하나로 묶습니다. 마지막 신호, 감정과 교감의 완성. 사랑은 기술이 아닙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감정의 리듬을 존중하는 일입니다. 여자가 보내는 신호를 읽고 적절히 반응할 때 두 사람의 연결은 깊어지고 감정은 한층 더 강렬해집니다. 서두르지 않고 서로의 리듬과 감정을 존중하세요. 그 순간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이와 온기를 갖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누군가에게는 조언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오래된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드는 작지만 강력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서로의 마음과 리듬을 느끼며 존중하세요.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